그러자 놀랍게도 구십 퍼센트가 참을 수 없을 것 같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장을 돕는 유코치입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인터넷 서핑을 하면서 잠깐만 보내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 몇 시간이 지나서 하루를 망친 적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아니면 시험 기간에 유튜브 또는 티비를 보다가 잠깐만 이것만 보고 그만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공부를 하려고 했더니 몇 시간이 지나 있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이런 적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의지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질이 있는 겁니다. 오늘은 뇌 흥분을 이용해서 의지력을 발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 실험에서 어떤 표본 집단의 남성들을 데리고 질문을 했습니다. 성관계 도중에 여성이 거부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멈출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그 집단의 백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두 다 멈출 수 있다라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그 모집단들을 불러서 성적으로 흥분될 수 있는 영상들을 보여줬어요. 한 시간이 지난 뒤에 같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구십 퍼센트가 참을 수 없을 것 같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앞에서 말한 실험처럼 우리의 뇌는 한번 흥분하기 시작하면요, 계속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일정 시간 동안 멈추기 쉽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예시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의 뇌는 한번 흥분하고 뭔가를 시작하면 지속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시작하게 되면 그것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작업 흥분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의지력이 필요하다면 일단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어요. 업무가 많이 쌓여있을 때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하지 않고 있을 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지만 일단 시작을 하고 나서부터는 어느 순간 업무가 빨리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공부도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시작하고 나면 뭔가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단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일단 시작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시작을 못하는 거잖아요. 보통 시작을 하려고 그러면 시작 전 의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를 하려고 하면 일단 책상에 앉아서 책상을 치우는 일들을 먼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동기부여도 받아야 될 것 같아서 뭔가 동기부여 영상도 한번 봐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 놔야 합니다. 그리고 timetable도 작성해야겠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공부를 할지도 계획을 넣어놔야 하는 거죠. 우리의 시간 한정적인데 우리가 시작하기 전 의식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가 하고자 하는 행동을 하는 시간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게다가 서두르게 되니까 실수가 많아지고 조급함의 효율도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데드라인을 어겨서 우리 일을 그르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히 시작하는 방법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오 분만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작을 못하는 이유는 두렵기 때문이에요. 뭔가 이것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고 얼마나 힘들까, 언제 해야 되지? 여러 가지 생각들로 인해서 뭔가 두려움이 시작되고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시작할 수가 없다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오 분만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일단 시작하게 되면 뇌가 흥분되면서 그 뒤로는 천천히 일이 풀려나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오 분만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면 조금 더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쉬운 것부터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학 공부를 하기 어렵다면 내가 좋아하는 국어 공부부터 시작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업무를 시작하기 부담스럽다면 이메일 답장부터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짜리 강의를 준비하다 보면 굉장히 부담스럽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한 십 분짜리 영상을 찍어본다던가 아니면 블로그를 작성하면서 글로 몇 가지 내용을 쓰다 보면 세 시간짜리 강의도 준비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진단 말이죠. 정리해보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시작하면 일단 뇌가 흥분돼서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당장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시작하기 어렵다면 첫 번째, 오 분만 해보자. 두 번째, 조금 더 쉬운 일부터 해본다 라고 팁을 드렸어요. 이렇게 우리가 뇌를 흥분시켜서 의지력을 발휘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려면 일단 시작해야 됩니다. 시작 전 의식을 조금 줄이고요. 당장 시작할 수 있다면 분명히 달라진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